자, 봐봐. 아무 지식 없이 중고차를 구매했어. 뭉탱이 맞았어. 또 하자가 있어. 카센터에 갔어. 카센터에 갔는데 또 뭉탱이를 만든단 말이야. 그러니까 결론은 신차를 사야 된단 말이지.
음?
야, 내가 여기 에스케이 브이오모터스 지금 옥상에 올라와 있거든. 이 단지에 입주를 하고 나서 이 년 정도 흘렀는데 옥상에는 사실은 처음이야.
네.
내가 그만큼 바빴단 얘기야. 야, 이게, 이게 봐봐. 주변에 봐봐. 아, 경치 좋다, 경치 좋아. 아, 물어본 게 뭐였어?
신차를 사야 될지 중고차를 사야 될지 이거 고민하시는 분들 좀 많을 것 같아요.
고민들 하실 수밖에 없지. 돈만 많으면 당연히 신차 사야 되지 않을까?
그러면 신차 사는 걸로. 그럼 오늘 컨텐츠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
<laughs>
농담, 농담, 농담. <laughs>
신차 좋지. 나도 신차 사고 싶지. 신차도 종류가 여러 가지잖아. 국산차를 사냐, 독일사 브랜드를 사냐, 더 나아가 슈퍼카를 사냐.
저는 평범한 직장인이니까요.
음.
한 삼천만 원?
뭐 능력만 되시면 나는 신차 사기를 추천을 해드리거든.
그러면은 이 영상 보고 사람들이 다 신차만 사면은 대표님 괜찮으세요?
잠깐만.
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.
장단점이 있어. 신차를 뽑았을 때 우리 인간이란 본능은 새 거를 좋아하잖아. 옷을 사더라도 새 옷이 좋지, 차도 마찬가지로 새 차가 좋단 말이야. 자, 근데 새 차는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비싸다는 얘기지. 예를 들어서 내가 갖고 있는 차 중에 지 구십 리무진이 있어. 신차가가 한 일억 오천 되거든. 근데 지금 이게 얼마짜리인 줄 알아? 이게 지금 오천인가 육천밖에 안 한단 말이야. 일억이 감가된 거야, 일억이. 이게 말이 되냐 이거야, 내 얘기는.
와.
에이, 개뻥.
신차를 일억 오천에 구매하는 거랑 일억 감가된 중고차를 구매하는 거랑 어떤 차를 구매하겠어?
저는 둘 다 못 살 것 같아요.
<laughs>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만큼 신차랑 중고차랑 금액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난다는 거야.
<laughs>
신차가 물론 좋긴 좋아. 나도 신차 사고 싶다고 말을 했잖아. 근데 내가 직접 중고차를 구매하고 나서 느낀 점이 뭐냐? 몇 개월 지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일억이란 돈이 감가가 된다는 거는 그만큼 신차는 가격 방어가 안 된다는 얘기거든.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자면 우리가 갖고 있는 물건 중에서 가장 비싼 게 뭐뭐가 있어. 땅이 있고 집이 있고 차가 있단 말이야. 근데 이게 웃긴 게 땅이랑 집은 내가 오래 갖고 있을수록 금액이 하늘 높은지 모르고 올라간단 말이지. 근데 이 중고차라는 거는 움직이는 차란 말이야. 내가 가만히 서 있는데도 옆에서 와서 막 뒤로 박을 수도 있는 부분이고, 에? 차를 세웠는데 그 다음날 나와보니까 누가 백미러를 부숴놨네? 또 아니면은 아이들이 와가지고 돌로 막 긁은 적도 있어. 정말로 내 차를, 새 차를 갖다가. 그게 얼마나 황당해.
어디서 나와? 안 나와!
아무래도 사고 있고 없고에 따라서 금액 차이가 더 천차만별로 난단 말이야. 프레임에 데미지가 있다 그러면은 금액 차이가 최소 천만 원 이상 차이가 난단 말이야.
그러면은 당연히 새 차가 좋은 것도 알고 뭐 가격이 떨어지니까 중고차도 메리트가 있다고 하는데 뭐 그런 사람들 있을까요? 신차를 사야 되는 사람 아니면 뭐 이런 사람은 중고차 사야 돼 뭐 이런 거 있을까요?
음. 당연히 있지. 내가 돈 있는데 내가 못 살 게 뭐가 있어. 돈만 있으면 뭐든 내가 갖고 싶은 거 다 가질 수가 있단 말이야. 하지만 이 중고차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중고차를 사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.
저 뭐예요? <laughs>
결벽증. 중고차잖아. 말 그대로 중고차. 남이 쓰던 거야. 하다못해 그 천정 그 루프 쪽에 커피 이물질이 묻는 거 있어. 그러면 손톱보다 더 작아. 이런 게 묻어있는 걸로 컴플레인 거시는 분들도 있고.
아이, 아이, 이거 뭐야.
자, 이런 분들은 본인이 못 참으셔. 조금이라도 뭐 묻어있는 거 참지를 못하죠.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는 중고차 말고 신차를 구매하시는 걸 내가 추천을 하고, 두 번째가 너야, 너.
저요?
<laughs> 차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잖아.
저 왜요? <laughs> 아, 저 좀 장롱면허라서. <laughs>
<laughs> 브레이크가 어디 있는데 엑셀이 어딘지 모를 거 아니야. 어?
아, 대표님 그 정도
너 그 냉각수 엔진 오일이 어디 있는지 알아?
그, 그거는 예, 제가 좀 오래돼가지고.
모를 거 아니야.
<laughs>
포토 사이트에 검색해가지고 브레이크가 엑셀이 어디 있는지 어? 이런 거 다 확인해 볼 거 아니야.
아, 근데 브레이크랑 엑셀 위치 모르는 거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? 마, 야.
진짜라니까.
그만큼 지식이 없는 분들이 계신단 말이야. 근데 이 딜러들한테 중고차를 구매할 때 딜러들이 차만 팔면 끝이란 말이야. 관리가 절대 안 돼. 내가 차를 구매했어. 구매했는데 사자마자 엔진이 떨 수도 있는 거고 소음이 클 수도, 디젤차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소음이 엄청 큰 게 있단 말이야. 휘발유는 조용하거든. 근데 하, 차에 하자가 있어갖고 디젤차 소리가 난단 말이야. 근데 이런 지식이 없는 분들은 그걸 모르고 구매를 하신단 말이야. 나중에 이제 막 이제 포털 사이트에 막 뒤져보고 어? 이거 뭔가 이상하다? 그럼 그 해당 딜러한테 이거 차 잘못된 거 아니냐? 그러면 그때는 게임이 끝난단 말이야. 차를 팔기 전에는 안 이거 쓸 거 다 빼줄 것처럼 하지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딜러들이 가끔 있어. 그리고 나한테 뭐 하자가 있다, 좀 도와주십시오, 이런 문의 전화도 상당히 많이 오는 편이지 요즘에. 내가 뭐 어느 정도 여유가 있다는 분들은 당연히 신차를 추천해 드리고, 세컨카로 중고차를 희망하시거나 초보 운전이라든지 시운전용으로 쓰실 분들은 중고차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하지. 쉽게 말해서 너 이제 엄마가 너 과일 사오라고 뭔가 다 심부름 시킬 거 아니야.
네.
어? 포도 사와라, 수박 사와라, 참외 사와라 이럴 거 아니야. 그 상인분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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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가세요 하면 네 하고 돈 주고 그냥 가져갈 거 아니야.
저 제일 앞에 있는 거 가져와요, 그럼.
<laughs> 등짝 맞는 거야. 아니 먹었는데 이게 보니까 다 골았어. 만져보니까 물렁물렁해. 이게 떫어. 참외를 먹었는데 무 맛이 나. 어?
<laughs>
그만큼 알고 사야 된다는 거야. 그러니까 너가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차를 구매하든지 아니면은 중고차 쪽에 좀 지식이 있는 분이랑 같이 가는 걸 내가 추천을 하지. 자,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어느 정도 중고차 시세를 파악을 해본 다음에 접근을 해야 된단 말이야. 동대문을 갔다고 치자고. 똑같은 브랜드고 똑같은 청바지야. 근데 A라는 데는 만, B라는 데는 만 이천 원, C라는 데는 만 오천 원이, C라는 데를 가. 그 만 오천 원짜리 청바지를 샀어. 근데 에? A라는 데는 만 원에 팔고 있네. 그때는 늦는단 말이야. 그럼 만 오천 원 가서 환불해서 이럴 거야?
저는 그냥 제일 무서운 형이 사라는 거 샀었어요. <laughs>
우리가 뭐 어떻게 하겠어? 열심히 하잖아, 민수야.
중고차도 마찬가지야. 어느 정도 시장 조사를 해보고 차량을 구매하잖아. 그러면 절대로 덤탱이를 안 쓴단 말이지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차에 대한 시세를 파악을 해야 돼. 그 차를 볼 수 있는 능력을 좀 키워야 된단 말이야. 이런 걸 모르면은 절대 중고차를 사면 안 돼. 그러니까 너는 신차를 사야 된단 말이야.
아, 신차는 뭐 그래도 이게 다 챙겨주나요, 신차는?
아니 당연하지. 신차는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으니까 지식이 없으면은 무조건 나는 신차 사는 걸 추천을 하는 거지.
그럼 저희 회사 어떻게 해요, 대표님?
지금 이런 영상을 찍으시면 어떡해요?
뭐 어쩔 수 없지 뭐. 물론 내가 중고차 장사를 하고 있지만 모든 분들이 다 중고차를 사지를 않는다고 봐. 어느 정도 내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분들은 당연히 신차를 사실 거고, 여러 가지 이유에서 중고차를 사실 분들은 중고차 사시길 희망하시겠지.
그러면은 저 같은 사람이 세일카로 찾아오면 다 해주시나요?
아주 꿀이지 꿀. 차에 대해서 몰라. 그러면 여기다 하바 오백만 원 넣어. 차가 사실 이상이 있어. 그 차를 또 수리할 거 아니야. 그럼 나는 카센터 사장님한테 또 전화를 해가지고, 아 사장님 저기 호구 갈 거예요. 그 엔진오일 그거 오천 원이죠? 그거 오만 원 받으세요. 그럼 너는 모르고 또 오만 원 또 내는 거야.
저 중고차 유튜버들한테 신고할래요. <laughs>
아유 그럼 큰일 나지. <laughs> 자, 그러니까 중고차를 구매함에 있어서도 믿을 만한 업체에서 구매하면은 그런 불상사는 전혀 없다고 보면 되겠지.
네, 감사합니다.
음, 됐지?